네, 안녕하세요. 동동이형입니다. 이 노래 혹시 잘 아시죠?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 네, 제가 노래를 그렇게 썩 부르, 잘 부르는 거 아닌데 옛날에 노래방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우리 노래방 세대 아닙니까? 네, 지금은 노래방 이제 코인 노래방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어, 옛날에 많이 다녔습니다. 뭐 뻑하면 볼링장, 뻑하면 노래방, 뭐 그렇게 좀 이렇게 젊은 시절 이렇게 제대로 놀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고관절이 아파서 뭐 어디 볼링 굴리겠습니까? 네, 이제 뭐 거의 오늘 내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오늘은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자, 바닥 찍고 상승 전환하는가? 알 수 없죠. 언제는 또 상승한다 그랬다 언제는 또 아니다 했다가 했는데, 어, 저한테 이제 저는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신호가 따로 있다 라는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자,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아, 반도체 상반기 바닥 찍고 하반기 수요 회복 예상됩니다. 이게 파란색 제 줄은 그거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애플, 알리바바, 텐센트 등등등 데이터 센터 증설 형, 경쟁이 하반기 들어서 재개되면서 이 차 반도체 슈퍼 호황 가능해진다. 디램이 어쩌고저쩌고, 인공지능, 전장, 자동차 전기, 전자 장비 등등등 하반기 연간 수요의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수요가 몰릴 것이다. 자, 하나 더 볼게요. 삼성전자 실적 추이입니다. 여기 연도별로 보시면 이천십이 년부터 십팔 년까지 있는데 뭐 이십구 조, 삼십육 조 뭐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껑충 이천십칠 년에는 오십삼억, 아, 오십삼 조죠. 그 다음에 오십팔 조. 대단한 거죠. 영업이익을 말하는 겁니다. 매출은 뭐 장난 아니죠. 자, 하이닉스도 한번 볼게요. 하이닉스도 여기 보시면은, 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그 영업이익이 오 조부터 삼 조, 그 다음에 십삼 조, 이십 조가 넘습니다. 자, 우리 작은 땅덩어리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있다는 거는 정말 우리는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들의, 이들의 생존 방식이 때로는 우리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대표하고 우리나라 이끌어가고 세계를 이끌어가는 또 중요한 자리에 있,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어떤 그 대한 그 매매에 대한 썰을 좀 풀어볼까 합니다. 주르륵 쾅쾅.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말장난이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한번 볼게요.
네. 자, A 말장난. 저는, 어, 반도체가 분명히 엊그제는 불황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오늘은 하반기 호황이라고 그러고 갖다 붙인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물론 실적이라는 게 숫자라는 거는 사실 이렇게 나오는 거긴 하지만, 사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예전에 이렇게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쭉 이렇게 올려서 강하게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을 계속 해왔는데, 이때 우리가 몰랐죠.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특히 이제 개인, 개인들은 이게 실적이 더 좋아질지 나빠질지 모르고, 최근에는, 어, 쭉 내려오다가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오죠. 내려오다가, 어, 어닝 쇼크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안 좋다고 발표는 해도 더 이상 떨어지지 뭐 않았다. 자, 그렇다면은 실적을 보통 일 년 선반영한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지금 실적 가지고는 오르거나 내리거나 하는데 전혀, 어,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최소한 육 개월 이후, 일, 그리고 최소한 삼 분기, 사 분기 이후에 그 반도체 업황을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알아? 우리 개인이 어떻게 알아요? 바로 내일 내가 뭘 먹을지, 짜장면을 먹을지, 어? 짬뽕을 먹을지도 알 수 없는 그런 지금 사회에 살고 있고, 그런 생, 아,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얘들의 반도체 흐름을 어떻게 아냐고요. 알 수 없는 거잖아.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호황이다 혹은 실적이다 이거 가지고는 우리는 투자를 할 수 없는 거죠. 이런 대형주는. 자, 그렇고 이천십칠 년 말과 이천십팔 년 초에 이 두 친구는 이제 신고가 경신을 했죠. 근데 수익 냈다는 개미보다 물렸다는 개미들이 훨씬 더 많아요. 왜냐? 이 바닥에서 어느 정도 한 짧게는 뭐 삼 개월, 길게는 뭐 한 육 개월 이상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올릴 걸 생각하고 매집을 한 거죠. 사실 이런 큰 대형주는 자, 세력들 중에서도 자, 큰 게 있고 중간 게 있고 작은 잔잔바리들이 있겠죠. 잔잔바들이 있고, 그 다음 개인들 중에서 큰 애 있고 작은 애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데, 자, 이 눈치 게임이잖아요. 사실은 주식이라는 게. 자, 여기서 매집을 해서 누군가가 들어와야 되는데 세력이 막 큰 애들, 큰 애들이 꽝 들어옵니다. 여럿이. 그러면 이제 이게 느낌이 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들이 이제 따라 들어오는 거죠. 근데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게 바로 개미예요. 이미 오르고 난 뒤에 이렇게 따라 붙는 거예요. 그러다가 삼성전자가 이제 고점을 이렇게 찍었잖아요. 이렇게 고점을 이렇게 찍고 난 뒤에 이렇게 떨어졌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따라잡다가 한번 물렸어요. 에, 그런데 여기서 반등했어. 아싸, 또 올라가요. 그럼 그렇지. 그래서 사람들이 또 삽니다. 아이고, 또 내려가. 어, 이럴 수가. 근데 여기 다시 또 올라가길래 살았다 했는데, 여기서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계속 그냥 가지고 있다가, 에이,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일 등 주식인데 이게 어디 가겠어? 했다가 이제 박살 난 거죠. 자, 이런 패턴 그 헤드앤숄더잖아요. 그리고 이런 추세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추세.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 추세가 여기 깨진 여기 있잖아요. 여긴 다 손절하고 나와야 되고, 다 수익을 어느 정도 한 반 정도는 실현하고 나와야 되고, 혹은 손절이 좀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 하더라도 좀 빼고 나와야 돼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이렇게 잠깐 오르는 게 이게 파락파동인지 모르고 이렇게 들고 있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존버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말 화가 나는 게, 어, 그 개인분들의 무지함에 대한 화보다 더 무-, 화나는 거는 왜 개인들은 세력들한테 이렇게 다 돈이 털리느냐는 거예요. 결국 그 돈 다 외국인 손에 다 가버리고 기관 손에 다 가버리고, 결국 개인 투자자들, 물론 여기서 세력들이 많이 물릴 겁니다. 세력들 간의 다툼 가운데. 그렇지만 개인들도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거죠. 어, 개인들도 좀 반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고, 어, 계몽 운동에 제가 앞장, 앞장 이렇게 서고 있는 거죠. 앞장, 앞장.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말이에요. 뭐냐면 나무를 보고 자꾸만 사는데 나무를 보고 사지 말고 산을 봐라는 거죠. 산을 보면 나무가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대형주는 사이클이 있다. 이 년 동안 올라가고 이 년 동안 내려가고 일 년 반 올라가고 일 년 반 내려가고. 자, 한번 추세를 타면 오래 간다. 이 년 내려가네, 또 이 년 시원하게 올라갔다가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도 이렇게 반, 이런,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누가 이렇게 한 방에 올라갑니까? 급등주처럼. 내릴 때도 이렇게. 그렇죠? 이걸 또 분봉으로 따지면 이 분봉 안에서도 막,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별 그 추세를 만들면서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큰 추세 안에 작은 추세. 이게 바로 제가 말하는 거예요. 자, 이런, 이런 내려가는 추세에도 이 안에도 추세가 또 있다. 자, 이제 그러면은 그 운명의 시간이 왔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자, 제가 좀 약간 차트쟁이입니다. 근데 저는 수급과 차트 보지 않고 살 수 있다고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고 존재합니다. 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고 아무리 좋은 그 호재나 그런 거를 봤다 하더라도 최대한 낮게 사야 되면 차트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고 들어가더라도 결국 차트를 보면서, 어, 그동안 낮은 가격대를 사야 됩니다. 그리고 세력도, 어, 차트를 보면서 가격을 눌러야 되는 자리, 가격 밑에서 잡아야 되는 자리, 그런 걸 다 계산해서 횡보를 시켜가지고 매집을 해서 올리기 때문에 차트를 봐야지 세력들의 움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자, 손 드세요 라고 제가 이렇게 묻고 싶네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자, 주봉 볼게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익숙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저점을 연결해 봅니다. 저점을 이렇게 연결해 봐요. 그다음 고점을 연결해 봅니다. 자, 이런 추세선이 나오죠. 자, 이게, 자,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자, 이게 하나의 사이클이죠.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 자, 이 기간 동안도 벌써 일 년에서 이 년, 여기 기간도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긴 거예요. 주봉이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 추세 안에서도 이 작은 추세들이 존재하더라. 그죠? 퐁당, 퐁당 돌을 여기 다시 퐁당, 퐁당 돌을 여기 다시 퐁당, 퐁당 돌을. 자, 이렇게 하는데, 자, 이제는 이제 돌릴 자리가 되었나라는 걸 이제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자, 우리 개인 투자들이 많이 물린 곳을 제가 이렇게 잘 표시해 두었습니다. 여기 물리신 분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자, 주봉이에요. 주봉상 이제 요렇게인데, 지금 일봉상으로 보면요. 자, 일봉상 보면은 주봉상 봤을 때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일 겁니다. 네, 여기 하단까지 내려오지 않았어요, 사실은. 자, 근데 보세요. 어, 항상 대형주는 이렇게 더블 바닥을 만듭니다. 이 더블 바닥 만드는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죠. 몇 달 동안 한참 걸립니다. 육 개월씩 혹은 일 년씩도 막 걸리기도 하죠. 자, 그리고 최근에, 어, 최근에 저점을 연결한 선, 그리고 평행되게 똑같이 고점을 연결한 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점에서부터 이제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근데 저점을 계속 이렇게 고점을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데, 어, 여기서는 깨지지 않고 이전 저점보다 위에 잡힙니다. 그리고 안돼 이 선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저점은 저점이 올라갑니다. 저점이 올라가는 거는 뭐죠? 상승 추세. 그 다음에 고점이 내려가는 건 하락 추세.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저점을 또 높여주는데 고점이 지금 계속 높여지다가 고점이 지금 낮아졌어요. 그리고 다시 떨어졌는데 지켜줬단 말이에요, 다행히. 근데 다시 여기 고점이 다시 또 낮아졌어요. 자, 고점이 낮아진다면은 결국에는 여기 선이 뻥 뚫리고 하락, 하락을 하겠죠. 자, 여기서 샀던 사람은 여기서는 수익을 실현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선의, 이 선의 지금 상단을 지금 또 뚫어 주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 똑같죠? 이 선이 이 선이에요. 그리고 여기 상단을 뚫었을 때 이런 식으로 바뀐다. 여기 상단을 뚫었을 때 이런 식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전 상단선 여기 살짝 뚫었긴 했지만 사실은 여기가, 그죠? 저항선이죠. 그럼 여기를 지금 맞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까지. 근데 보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매물 쪽 그 가격대에서 우리가 봐야 될 자리. 자, 지지, 지지, 찌찌, 찌찌, 찌찌. 그리고 뚫리고 난 뒤에 저항. 자, 이 자리가 굉장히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중요한 자리인데 또 하필 이렇게 저항의 이런 대각선, 상단선이 같이 맞물립니다. 지금 여기 지금 상단 살짝 뚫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자, 요런 식으로 움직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저점을 높이겠죠. 근데 이 선이 될 확률이 좀 있죠. 여기 지지를 해줬으니까. 자, 이렇게 맞고 올리고, 이걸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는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큰 손에 달려 있겠죠. 그죠? 얘들이 얼마나 이 고점에 이렇게 매물대를 강하게 어, 뚫어주느냐는 얘들이 매물을 많이 흡수해줘야지 가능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는 여기 지금 뚫었다고 진정한 뚫림이 아니고요. 이 사만 사천 원 그리고 이 저항선을 뚫어줘야지 장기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 주봉의 추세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뚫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죠? 이 안에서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더블 바닥은 찍을 거예요. 왜냐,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되었다면은 더블 바닥은 반드시 찍고 가니까 지금 여기서 당장 급하게 따라 붙을 필요 없고 다시 올렸다가 살짝 내렸을 때, 그죠? 다시 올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살짝 내렸을 때, 요럴 때, 저때 잡는 거죠. 언제 잡냐? 이전 똑같은 더블 바닥 여기서 잡는 거예요. 왜 이게 캡처가 안 되냐? 네. 자, 이게 저항, 이게 지지선인데 지금 여기 터치 안 했잖아요. 그렇지만 보세요. 이렇게 맞고 이렇게 해서 하죠. 자, 더블 바닥 W자 이 안에서 이 안에서 하는 거예요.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세력들처럼 여기서 조금 사고 여기서 올려서 조금 사고 여기서 올려서 조금 사고 조금 사고 해가지고 여기서 매집을 하는 거죠. 기간이 굉장히 상당히 걸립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월 말부터 해서 이월부터 해서 오월까지, 이월부터 오월까지 이 W 만드는데 삼 개월이 걸립니다. 그죠? 그러니까 천천히 사도 되죠. 여기서 굳이 막 급하게 살 필요 없어요. 다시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자, 대형주는 그럴 수밖에 없죠.
자, 수급을 보고 사라 라는, 어, 전문가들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도 수급을 알, 봐요. 수급을 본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육 개월치를 보시면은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졌다가 올리는 게 지금 빨간 외국인 선과 똑같죠. 그 개인 선하고는 반대로 움직이고, 그 외국인이 이제 이거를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장중에 우리가, 어, 외국인이 많이 사고 많이 팔고 있는 그 장중에 실시간으로 볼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갑자기 막 십 퍼센트 하루에 만약에 뻥 떨어졌다. 그러면 외국인, 아, 그 전문가들이 이제 티비에서 그러죠. 이거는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인 수급을 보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 누가 몰라. 다 안단 말이에요. 알지만 그 추세, 그, 그 뭐지? 그 수급을 장중에 모르기 때문에 다 끝나봐야 아는 거죠. 일과가 끝나봐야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대응하기가 늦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에 더블 바닥 만들고 위에 상단에 저항선을 깨고 더블 바닥을 만들어서 올리는 걸 보고 그 W자에서 우리가 분할로 세력들이 매집하듯이 그렇게 해서 올리는 거다. 그렇게 해야지 만약에 그게 정말 말도 안 되게 거기서 다시 허물어지고 땅으로 떨어지더라도 지하를 뚫고 내려가더라도 손절하는 금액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우리가 백 퍼센트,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잖아요, 주식이요. 자, 하이닉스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자, 수급 보세요. 수급선도 똑같아요. 네, 외국인이 이렇게 빨간색 선이 보이시죠? 이거하고 주가 모습 똑같아요. 자, 외국인이 갑자기 오늘 살지 말지 이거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수급은 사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수급은 솔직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도움 그냥 그 보조는 되겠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 주봉상 이렇게 강하게 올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천삼 년이고요. 고점이 이천육 년이에요. 삼 년 동안 올랐어. 그리고 이천육 년 겨울에서 다시 이까지 내리는데 이천구 년 거의 한 이 점 오 년 동안 내렸고요. 이런 사이클이 있다는 거죠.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자, 이렇게 올라오고 내리고 하는데 이 안에서도, 이 추세 안에서도 이게 오르락 내리락이 있다. 퐁당퐁당이 있다. 일봉 볼게요. 자, 이전 고점을 네, 강하게 올라갑니다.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자, 여기를 뚫고 못 뚫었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했는데 못 뚫었어요. 그 다음에 보통 쓰리봉 만들고 못 보, 그, 그 돌파를 못하면 떨어지기 마련이죠. 자, 살짝 뚫어진 것 같은데 다시 또 이렇게 떨어지죠. 다시 이렇게 맞았으면 이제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죠? 실망 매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했는데 보세요. 지금 SK하이닉스 삼성하고 똑같죠. 여기 선에서 지금 여기 강하게 위로 뚫어 주었습니다. 그동안 뭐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고 이렇게 강하게 오르기도 하고 가파르게 오르게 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상단의 저항선을 뚫어 주었다는 게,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얘는 이제 어떻게 움직일까? 뻔하죠. 이전에 어떻게 돌렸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이전에 돌린 대로 움직이기에 마련이죠. 네, 볼게요. 자, 이전에 이렇게 흘렀습니다. 이렇게 흘렀습니다. 그죠? 자, 퐁당 퐁당 돌을 위로 뚫었어요. 뚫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뒤에 이렇게 펄쩍펄쩍 뛰어갔죠. 그죠? 지금 더블유 바닥을 찍었어요. 그죠? 더블유 바닥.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이렇게 뚫었다고 이게 그냥 쭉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한 번 정도 짝꿍댕이를 최소한 만들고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말했듯이 W자에서는, W자 안에서는 우리가 뭐죠? 매집을 하라. 뭐로? 분할로. 그리고 올리자라는 겁니다. 자, 이게 W를 만들어서 과연 갈지 안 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 아무튼 분할로 조금 조금 산다면 이 선이 깨지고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손절은 빨리 칠 수 있고, 그리고 그 우리가 손실은 어, 최소화시킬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게 어, 이게 제가 이제 발견하고 이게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어떤 추세 매매입니다. 아, 이거를 설명을 못 설명을 하시는 분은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유튜브 아무리 뒤져도 이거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없어요. 속 시원하게. 아, 지금 사라 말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보면서 사면 되죠. 분할로. 그리고 아니면 손절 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그거 깨지지 않으면은 다시 좀 사서 쭉 위로 올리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직하게 올라가고 정직하게 내려가는 그런 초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한번 타면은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죠. 자, 아, 이야기를 실컷 하니까 이제 진이 좀 빠지네요. 자, 지금까지 이제 동동이 형아였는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 바닥이 아닐 수도 있지만 지금은 상단을 뚫어줬고, 이제는 관심을 두고 우리가 어떻게 할지 한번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점을 높이는지 한번 보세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